떡뻥 같은 반응이다.
<laughs> 이런 표정 왜 그래? 표정, 표정 왜 그래? 표정. 그래도 맛있나 보다.
어, 계속 달라고.
뒤로 가면 안 돼. 너 안 줘. 네 손만 나오고 있어 지금. 아이고 맛있어. 아, 아 표정 아, 아 별론데?
잠잘 때 그 아저씨 표정.
아이씨, 이건 맛있나 보다.
어.
맛있죠?
근데 계속 달래.
이게 처음만 그런가 봐 얘가.
어, 근데 계속 달래.
또 줘?
그럼 그만 먹을까, 유라?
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은데? 잘 먹어서 다행이다 이거. 한 두세 번 나눠서 주면 될 것 같은데? 두 번?
어.
<laughs> 표정.
표정 이러면서 계속 달래.
그래도 이거는 안 걸리, 어디가?
어, 걸리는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.
다행인 것 같아 이거. 줘 또?
그 퓨레는 이렇게 막 더 달라고 안 그러더라고.
음. 응. 더 먹을 거야? 응. 아. 아.
근데 얘는 더 달라는 것 같아.
어때?
아, 너무 웃겨. 됐어, 이제.